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IB 방송센터장 지한스님입니다. 요즘 장마철이 들어섰는데 오늘은 날이 비는 안 왔고 굉장히 덥습니다. 장마철 우기에도 조심하시고 이 환절기에 건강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 여러분 봉선사 월은 큰 스님의 부고를 전한 지가 오늘 꼭 2주째 됩니다. 오늘 또 스님의 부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부대중께 전합니다. 전 금정총림 범어사 강주 정혜당 지오스님이 2023년 6월 27일 오늘 오후 1시 32분 범어사 서지전에서 법납 54세 세수 77세 일기로 입적을 하셨습니다. 지오스님의 분향소는 범어사 원흥로에 마련됐고 영결식은 2023년 7월 1일 오전 11시 30분 범어사 보제루에서 범어문도장으로 엄수된다고 합니다. 지오스님은 1947년 경남 밀양군 산외면에서 태어나셔 1970년 서울 불광사 창건주이신 광덕 큰스님을 은사로 범어사에서 출가를 하셨고 범어사 승가대학을 졸업한 뒤 조계종 중앙교육원을 수료하셨습니다. 1973년 동국대학교 동국역경원에서 수학하셨고 1979년 동화사에서 유식학을 공부를 하신 뒤 2007년에는 태국 국립 마하출라 롱콘 대학교에서 명예불교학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지오스님은 1980년부터 1998년까지 해인사와 범어사 선원에서 17안거를 성만하셨으며 1996년과 1997년도 2년 동안 중국 구화산과 오대산에서도 안거를 하신 뒤 해인사 승가대학교 학장, 범어사의 율원장, 범어사의 승가대학장, 범어사 교수사 소임을 맡아 후학들을 지도해 오셨습니다.
스님은 화엄경과 금강경, 법화경, 원각경 등을 번역하셨고 해석했으며 부처님법 우리가 지키고 보호하리, 법멸진경을 해제를 펴내는 등 평생 역경과 저술 활동을 펴셨습니다. 스님은 음사스님의 광덕스님의 교지를 받들어 서울 송파구에 있는 불광사의 소염을 맡기도 하셨습니다. 장의위원회와 상자들은 스님의 조화와 조의금을 정중히 사양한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사부대중은 정혜당 지오 스님의 속한 사바하 하소서 기원합니다.